이천이십오 학년도 숭실대 기출문제 삼 번을 보겠습니다. 제시문을 보면 연속에 관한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문제 봅시다. F라는 함수와 G라는 함수에 대해서 G라는 함수는 구간이 나뉘어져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차 함수, 연속인 함수로 이루어져 있고요. F 또한 일 차 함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번 문제에서 F와 G를 곱한 함수와 G와 F의 합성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 되기 위한 A와 C를 B에 관한 수식으로 나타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에프엑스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그릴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입니다. 마이너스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이렇게, 마이너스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는 이렇게 되고요. 이 값은 이입니다. 방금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반면 G라는 함수는 영에서 연속입니다. 좌극한 C, 함수값도 C, 우극한도 C입니다. 따라서 F하고 G를 곱한 함수는 마이너스 일을 제외한 모든 구간에서는 연속이에요. 왜냐하면 연속 곱하기 연속은 연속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마이너스 일에서만 연속이 되도록 하는 조건을 구하면 됩니다. 곱한 함수의 연속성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표를 이용하면 편리합니다. x값, 에프엑스, 지엑스, 그리고 F하고 G를 곱한 함수 마일마, 마일, 마일풀에 대해서 F 마일마는 마이너스 일, F 마이너스 일은 이, F 마일풀은 이, 우극한은 이란 뜻입니다. G라는 함수는 연속이에요. x equal 마이너스 일에서 이 차 함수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차 함수는 다항함수고 다항함수는 연속이라서 여기에 극한값 대신에 함수값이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연속이면 극한값과 함수값이 모두 같기 때문이죠. 두 함수를 곱한 함수의 좌극한은 각각의 좌극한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일 곱하기 g 마이너스 일이라고 적어도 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함수값은 당연히 곱할 수 있고요. 우극한도 각각의 우극한끼리 곱해서 곱한 함수의 우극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곱한 함수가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 되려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아야 하고 따라서 g 마이너스 일은 영이어야 합니다. g 마이너스 일이 영이므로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c는 영입니다. 이 식을 기역이라고 합시다. 합성함수의 연속성을 판단하기 위해서 동그라미를 세 개 그려봅니다. 겉함수, 속함수, 이 전체 함수가 합성함수 F와 G의 합성함수이고요. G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기 때문에 F라는 함수가 불연속이 되는 포인트 마이너스 일에서만 합성함수가 연속이 되면 G 합성함수 F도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될 수 있습니다. F의 치역은 G의 새로운 정의역이 되기 때문에 이 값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표기를 해야만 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마이너스 일로 한없이 가까이 올 때 f라는 숫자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마이너스 일에 다가가게 됩니다. 이때 합성함수의 극한에서는 이러한 마이너스 표기를 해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함수값은 그럴 필요가 없고요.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입니다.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마이너스 일로 한없이 다가올 때 f는 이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이에 한없이 가까워지게 됩니다. 하지만 g가 마이너스 일 근처나 이 근처에서는 이차 함수 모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극한에 관한 정확한 표기가 이 문제에서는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기 때문이죠. 합성함수가 연속이 되려면 이 세 숫자가 같아야 하는데요. 지 마이너스 일은 영이었거든요. 따라서 지 이도 영이어야 합니다. 지 이가 영이려면 사 더하기 이비 더하기 씨가 영입니다. 그 식을 니은이라고 합시다. 우리의 목표는 A와 C를 각각 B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따라서 C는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얘를 기역에 넣어주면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사는 영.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일 번의 정답은 이렇게 됩니다. 답은 어떻게 작성하냐? 이러한 그림과 함께 설명을 적어줘도 감점이 되지는 않습니다. 또는 예시 답안처럼 아니면 예시 답안처럼 수식으로 다 보여줘도 됩니다. 곱한 함수가 마이너스 일에서만 연속이면 되고, 그때 곱한 함수의 좌극한과 곱한 함수의 우극한을 각각 보여주고 둘이 같아야 한다. 합성함수에서도 마이너스 일로의 좌극한과 우극한을 각각 보여주고 에프 마일만은 마이너스 일, 에프 마일풀은 플러스 이가 되므로 둘이 같아야 한다라는 식으로부터 A와 B에 관한 관계식, C와 B에 관한 관계식을 적어주면 됩니다. 삼 다시 이 번 문제의 초반 부분, 이 조건은 왜 나왔냐면 일 번의 결과를 이용하라는 뜻입니다.
일 번의 결과로서 A하고 C를 집어넣어주면 G라는 함수는 미지수가 B밖에 안 생깁니다. 그리고 이 함수가 실수 전체에 대해서 연속이 되려면 gx 더하기 삼이라는 이 함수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만 합니다. 만약 gx 더하기 삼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중간에 어디선가 반드시 불연속이 되는 포인트가 생기더라는 거죠. 따라서 gx 더하기 삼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합성함수 전체가 실수 전체에 대해서 연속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gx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조건, 다른 말로 gx가 실수 전체에 대해서 마이너스 사보다 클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의 결과로부터 A값과 C값, C값을 집어넣어서 g라는 함수를 b와 x에 관한 함수로 표현할 수 있었고, 특별히 요 윗부분의 함수를 아이엑스라고 부릅시다. 아랫부분 함수를 제이엑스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는 b 더하기 이분의 삼이 되고 제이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b가 됩니다. 따라서 b의 범위에 따라서 꼭지점의 위치가 달라지고 꼭지점의 위치가 달라지면 gx의 최소값이 달라지므로 b의 범위를 먼저 설정해 가면서 gx의 최소값을 알아보도록 합니다. 먼저 b가 양수라면 아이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는 양수가 되고 제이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는 음수가 됩니다. 그러면 ix, 아이엑스가 파란색 함수입니다. 아이엑스라는 함수의 꼭지점의 x좌표가 양수가 되고 제이엑스, 제이엑스가 초록색입니다. 꼭지점의 x좌표가 음수가 되기 때문에 아이엑스의 정의역은 음수였고 제이엑스의 정의역은 양수였으므로 g라는 함수는 영에서 최소값을 갖습니다. 따라서 영에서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으면 됩니다. 계산하면 지영은 이건데 걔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얘랑 얘랑이 서로 모순입니다. 따라서 b는 양수는 아닙니다. 다음 b가 영일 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b가 영이라면 제이엑스의 꼭지점의 좌표 마이너스 이분의 b였거든요. 걔가 영이 됩니다. 아이엑스의 꼭지점 x좌표는 b 더하기 이분의 삼이었거든요. 따라서 일단은 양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엑스는 이렇게 생겼고 제이엑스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따라서 지엑스의 최소값은 영에서 발생하고 지영은 마이너스 사죠. b가 영일 때 지영은 마이너스 사입니다. 따라서 지영이 마이너스 사이므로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 대해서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러므로 b equal 영은 답으로 적당합니다. 다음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는 크고 영보다 작은 경우 드디어 b가 음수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제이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는 양수입니다. 드디어. 제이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 마이너스 이분의 b에서 b가 음수였기 때문에 얘가 양수예요. 하지만 여전히 아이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는 양수입니다. 아이엑스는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g라는 함수의 최소값은 x equal 마이너스 이분의 b에서 생기고 그 값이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계산하면 b가 마이너스 팔부터 영까지 나옵니다. 이 조건과 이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하기 때문에 b의 범위를 구하면 이 값이 됩니다. 다음 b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일 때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아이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 여전히 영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파란색 함수 아이엑스는 이렇게 꼭지점을 갖게 되고 b가 음수면 제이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는 양수였기 때문에 g라는 함수는 여전히 이 값에서 최소값을 갖게 되고 아까와 동일한 계산을 하게 되고요. 이 범위와 이 범위를 모두 만족하는 b equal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조건을 만족합니다. 다섯 번째로 드디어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작으므로 아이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도 음수가 됩니다. 아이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 b 더하기 이분의 삼이었는데 얘도 드디어 음수가 되고요. 제이엑스의 꼭지점의 x좌표 마이너스 이분의 b도 양수입니다. 그러므로 지엑스의 최소값은 여기서 발생할 수도 있고 여기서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값도 마이너스 사보다 그리고 이 값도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아이엑스에 이 값을 넣어준 계산값은 이렇게 되는데 걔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고 얘를 계산하면 b의 범위가 나옵니다. 제이에 마이너스 이분의 b를 넣은 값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고 아까와 같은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 조건과 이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하기 때문에 b의 범위를 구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조건 모두 만족하는 b의 범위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종합합니다. 일부터 오까지 모든 b의 범위를 구하면 아까 이 번에서 b는 영일 때 성립했었고 삼 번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부터 영까지 성립했었고 사 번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 성립했고요. 다섯 번째로 요 범위에서 성립합니다. 걔네들을 모두 합집합을 하면 b의 범위가 완성이 되고 얘가 삼 다시 이 번의 정답이 됩니다.